감자탕 배달시켜가지고 지금 비조리 된 거라서 끓이고 있어요. 집에 있는 당면 넣었어요. 당면 좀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당면 넣고 버섯도 넣었어요. 집에 있는 거예요. 감자 들어있네요, 이쪽에. 아이고, 묵은지 감자탕이에요. 묵은지 김치 있죠. 뼈 보여줄까요? 뼈 큰 거. 그리고 여기도 뼈 큰 거. 빨리 먹고 싶어요. 뼈 큰 거. 기대돼요. 김치. 켜볼까 어쩔까? 국물. 이제 먹어도 되겠다. 고기 뒤집어놔. 완성.